네, 연희 씨, 우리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들 오늘도 북의 이모저모 어, 아주 재밌는 소식을 갖고 왔는데 오늘은 이 가을에 딱 맞는 소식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가을 하면 여러분 뭐 생각나십니까? 뭐 문학회, 예술 이런 거 생각나지 않으세요? 아닌가요? <laughs>
모르겠는데요. <laughs> 저는 가을하면 낙엽 떨어지는 뭐 옛날 추억, 아련한 추억 이런 것도 생각나죠.
음, 음, 아, 그래서 모란봉 할 때 그렇게 좋아하셨구나.
그 <laughs> 모란봉 하면 그 연애할 때 어떤 옛날 젊었을 때 모란봉 하면 아 처녀총각 때 어떤 그 아- 야릇한 첫사랑 뭐 이런 것들 생각나잖아요.
<laughs> 네. 어, 어, 음, 음. 그러시구나. 그래서 바바리 코트가 잘 어울리는 여인이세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항상 저거 하고 이제 이 벗고 하시니까 못 보시는데 바바리 코트.
왜 그러세요? 네. 아 바바리 하게 되면 이미지가 이상해요. 남 북에는 바바리란 말이 없거든요.
아, 그래서 그럼 뭐라 그러죠?
그럼 코트죠.
아, 그냥 코트?
코트.
겨울 코트, 가을 코트? 다 코트?
예, 가을 코트 하는데 남자가 하니까 바바리라고 그래서 아 그냥 코트를 바바리라 하는가 보다 했는데 그 드라, 무슨 영화에서 이상한 바바리 이상한 바바리맨 이상한 말이 있어서 바바리란 말이 엄청 싫더라고 나는.
아, 어, 어, 어. 바바리맨? 어, 그것 때문에? 아. 아이, 그래도 가을 하면 이 코트인데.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어, 미술, 산업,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음,
그러니까 디자인, 디자인에 대한 얘기입니다.
음, 그쵸.
그래서 북중앙산업미술전시회에서 여러 가지 도안들을 뭐 쭉 해서 디자인들을 해, 보내줬고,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 갈마 해양 유람선 도안이 뭐 눈길을 끈다 이런 얘기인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도안들이 있습니다.
음,
조금 한번 소개를 해주실까요?
음. 네, 우리가 시월 십일 당창건 칠십오 돌 맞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열병식도 하고.
음.
근데 그거 할 때 시월 십일 이전인 오일 날부터 어, 중앙산업미술 전시회가 어, 진행됐어요. 십일월 초까지 진행됐습니다.
음.
한 달을.
어, 네. 음.
한 달 동안 쫙 진행됐는데 거기에 모든 수많은 디자인들 많은 그 구백 몇 종의 막 이런 어, 나왔는데 그 중에 많은 분야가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몇 차례 걸쳐서 현지 그 뭐야 지도하고 어, 했던 그런 것들도 많이 나오고 했거든요.
음. 지도하고, 음.
근데 그 중에 무슨 고속열차, 여기 말하면 케이티엑스 같은.
음. 그렇죠. 음, 음.
예, 아직 북에서 케이티엑스 없었잖아요.
네.
그게 지금, 지금 디자인 나와서 생기더라고요.
음. 음.
고속열차라던가, 뭐, 무궤도 전차라던가, 무슨, 뭐, 삭도 여러 가지 그런 것들 많이 나왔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게 산업 디자인 전시회다 보니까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뭐 예술적인 그건 아니고, 그런데 지금 이제 디자인 보시면 야, 이게 진짜 현실에서 가능할까?
그래서, 네. 음, 음, 음. 어,
뭐 싶기도 합니다만, 이제 지금 음, 음, 그러니까.
아니, 이 고속열차예요. 이 도안이. 딱 케이티엑스 열차 같은데요?
<laughs> 케이티엑스, 음, 다르죠, 그래도.
남쪽하고. 아, 달라요? 아, 엄청 이쁘네요, 근데.
네. 네네네.
아, 진짜 맵시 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지금 그 말씀을 하셨는데, 이 도안이 빨리 현실화돼서 이제 아마 남과 북이 제일 지금 교류를 하려면 그 인프라라고 하나 철도, 도로, 그 중에서는 이제 철도 사업.
네. 음, 네. 음, 그죠.
네, 이게 빨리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음,
어, 이거 빨리 교통, 북, 내가 남쪽에 와보니까 가장 북쪽보다 좀 떨어졌다고 하는 게 도로와 교통이 많이 제일 떨어져 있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요. 음,
그래서, 어, 빨리 남쪽도, 아, 북도 나- 남쪽과 같은 이런 도로와 교통이 빨리 잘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그 십팔 년도에 김정은 위원장이 내려와서 문재인 대통령 갈 때, 문재인 대통령한테 평양에 올라갈 때, 어, 그 육로로 가지 말고 기차로 오라고 우리가 아직 교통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그런 말도 했잖아요.
음. 네, 우리가 음, 음, 네,
예, 그래서 와 이게 그러니까 현실 이거 빨리 하려고 현실을 하려고 미리 디자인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이 정도 나왔다면 빨리 입- 입고 나가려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엄청 많이 발전되어 준비도 하고 있구나 이뻐요.
음. 그리고 이제 말씀하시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이 고속열차를 하려면 선로를 깔고 이제 차체를 아무래도 처음에는 기술 합작 같은 것도 조금 하고 그래야 될 거예요.
예, 맞아요. 음, 음,
이럴 때 중국이나 러시아가 들어가지 않고 우리가 같이 했으면은 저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그 말을 들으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우리 그런, 그런 말 있었죠. 어, 국수 냉면이 먹구멍 넘어갑니까? 이 말이 있었죠. 그 말이 왜 나왔냐면 지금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다른 나라들에서 어지간하면 미국의 어떤 그 가장 세계적인 갑부가 온 재산을 북에다가 투자하고 싶다라는 말을 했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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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세계 나라들이 지금 북에 어떻게 빨리 투자해서 어떻게 합병할 거냐를 머리를 싸매고 있는데 실제 거의 옆에 있는 우리 형제인 남쪽에서는 그걸 자기네가 가로막고 있는 거잖아요. 길이 열려 있는데도.
음,
그래서 그때 그, 그 사람도 아니 그 국수가 지금 먹구멍이 넘어가냐고 지금 네 다른 나라들이 이렇게 지금 북에 와서 좀 서로마다 하겠다고 하는데 당신들이 빨리 들어와 해야지 지금 냉면이 먹으면 넘어갈 시기냐고 안타깝지 않냐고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거예요.
아, 답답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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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북쪽 사람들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음,
빨리 우리 민족끼리 힘을 합쳐야 되는데 북은 빨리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남쪽은 안 들어와.
음,
우리가 아무런 조건 없이 하겠으니까 금강산 뭐 뭐 뭘 개성공단 다 들- 너네 다 들어오라 그랬잖아요.
음,
신년사에서. 근데 또 일 년 넘도록 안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에서 서로마다 들어오겠다고 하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음,
실제 우리 형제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겁니다. 이것도 우리 남과 북이 빨리 합쳐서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 뉴스 보니까 그 개성공단이 지금 폐쇄된 상태잖아요.
음, 음,
그냥 남쪽에서 대한민국이 어, 선제적으로 일방적으로 선제적으로 먼저 오픈하자라고 하고 이를 실제로 추진하는 게 어떻겠냐.
음,
그리고 여론이 지금 반반이더라고요. 찬성 뭐 오십 퍼센트 반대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 정도면은 국민적인 여론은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좀 그런 거라든지 지금 이제 미국 우리 대선 얘기했습니다만 대선 되고서 이제 바이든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쵸. 음,
그러면 뭐 전문가들 하는 얘기가 내년 유월, 칠월까지는 동아시아 그 차관보 담당자, 대북 문제를 담당할 사람이 생기기까지는 이 임, 저기 인사청문회 통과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못 한대요.
음, 음, 그쵸.
그 사이에 남이 주도적으로 해야 됩니다. 일을 벌려야 되고 판을 벌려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쵸. 그쵸.
지금 이게 북에서 지금 이 도, 디자인 보시면 그 다음에 무슨 지하 전동차, 예, 뭐 이런 도안도, 예, 지하철도 물론 이제 이미 북도 뭐 지하철을 뭐 우리보다 또 빨리 갖고 있습니다만 교류 협력할 바-, 부분은 되게 많거든요, 서로.
음, 네. 지하철도. 네. 음, 네. 음, 그쵸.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협력해야 되고 또 다음에 보면 무슨 어,
음. 네, 이건 총, 총, 예, 이것도 궤도 전차, 궤도 전차.
네. 음, 그러니까 한국으로 말하면 이제 물론 이거 레일이 두 개 있습니다만 이제 모노레일 내지는 경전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이거는 어, 되게 귀엽게 생겼네요.
더러 청소차예요. <laughs> 아니, 너무 귀엽죠?
<laughs> 무슨 전기차 같아요.
네, 더러 청소차.
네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이제 연구하고 했으면 저는 좋겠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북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보다 아, 발전되지 않았다라고 접근할 게 아니라 이제 서로 보고 배우고 뭐 알앤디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해나갈 수 있는 이런 어떤 파트너로, 어, 서로 남북이 윈윈할 수 있는 뭐 그것보다 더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음, 그쵸. 어, 그쵸. 그리고 우리가 갈마 관광기지를 꾸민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음, 네네.
그거 디자인 또 나왔어요. 갈마 해양 유람선.
어, 음,
이제 갈마가 관광지가 꾸려지면 우리 남쪽 분들도 가서 이 해양선, 이 배를 타고 유람할 수 있는, 아, 너무 멋있잖아요, 배가.
네. 음,
와.
이거는 무슨 부상 그 배처.
근데 배가 한번 따라가는 것 같은 게, 와, 너무 멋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짜 꿈이, 이 이미지가 이제 현, 신, 어, 현실화될 수 있도록 남과 북이 좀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쵸. 음.
네.
어, 그래서 거층 아파트들, 야, 아파트 설계도 참 멋있죠.
음, 네.
이거 아파트 두 개가 연결이 되네요, 이렇게.
음.
홀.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이라는 게 사실은 상상력 아니겠습니까?
음. 그죠.
그 상상력을 서로 교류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음. 음.
서로 생각이 통한다고 하는 거니까.
네.
네.
우리 남쪽에 케이블카가 있죠. 우리 북에는 서, 삭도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네. 아, 이건 삭도, 공중 삭도.
공중삭도. 예, 공중삭도 도안 이렇게 돼 있죠.
음,
이렇게 모란봉이나 능라 인민유원지, 유원지들의 산에 그 삭도를 만든 겁니다.
음, 음, 동글동글하니 이쁘게 생겼네요.
아, 이쁘죠? 이쁘죠? 네. <laughs> 음, 음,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북도 이렇게 그 산업미술 전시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전시들이 올라, 아, 이런 것들도 지금, 아,
그렇죠. 이건 방목공. 방목공의 신발이에요. 방목공은 산을 계속 다녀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발목도 상, 보호해야 되고 그래서 방목공들 신발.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거는 조금 하이테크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일상 현실 생활에 필요한, 음,
네. 음, 그죠. 네. 근데 감자 가루 가공 식, 식, 식품들 포장도 안들.
음, 포장지 도안이네요.
네, 옛날에만 해도 북은 질적으로만 했어요.
음, 음, 아,
질적으로 인민들한테 어떻게 건강이 유리하게 건강을 책임질 거냐를 했지, 그 미적인 걸 신경을 안 썼거든요.
음, 음,
포장이라든가 이런 걸 신경을 안 썼어요. 왜냐하면 북의 상품은 많이 판매하기 위한 게 아니라 공급제이기 때문에 그런 상품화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는 포장 혁명을 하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음.
포장부터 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다음에 또 뭐 도, 어, 어, 토장.
토장, 북의 고추장, 된장, 토장, 예, 이런, 네, 이런 상품들 또 이렇게 되네요.
아. 야, 이거 북에 여행 갔다가 왜 우리 보면은 무슨 인천공항이나 김포공항에서 이런 거 사가기도 하고 또 외국에서 사오기도 하는데, 아, 이런 거 좀 사다 먹으면 정말 맛있겠는데.
음, 음, 그죠, 그죠.
아, 토장입니다.
아, 토장.
고추장, 토장.
아, 그 사람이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게 이 토장, 간장, 된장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네. 음, 네.
소금.
네.
예, 그래서 참.
내 어머니가 메주를 쑤어 손수 담근 토장이었네. 이런 광고 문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 좋네요.
<laughs>
아, 집, 그러니까 농촌의 맛이 어떤 그 토양 냄새가 뭉클 나는 것 같은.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아는 북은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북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고요.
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많이 접할 수 있도록 빨리 자유왕래, 예, 교, 어, 교류 같은 게 풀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맞습니다.
네. 저희가 첫 소식으로 이런 산업미술 전시회를 통해서 도안이지만 지금의 북한, 앞서가는 북한을 좀 보여드렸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이런 어떤 고급진 디자인들이 얼마나 반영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가방 공장 얘기입니다.
음, 네.
북강계 가방 공장이 여행용 가방 등 다양한 종류의 가방을 지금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강계에 있습니다. 강계 가방 공장인데 지금 팔십 일 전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내년 당, 그, 국제까지.
전당대회를 앞두고, 네.
그래서 팔십 일 전투에 지금 어떻거나 기술혁명이라던가 뭐 창의고안 해가지고 엄청 가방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질전 가방 형태라던가 이게 달라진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지금 많이 나오고 생-, 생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 북에서는 여행용 가방, 우리 캐리어를 바퀴 달린 가방이라고 하네요.
음. 네.
음.
<laughs> 예, 여행 가방, 그냥 여행 가방 그러죠.
음. 아, 지금 이제 여기 그림에, 이미지에 보시는 게 이제 그, 그 가방들 쭉 전시해 놓은 거예요.
음. 네. 네. 음, 네.
음, 알록달록하네요. <laughs> 그 옛날 얘기긴 합니다만 처음에 그 이제 평양 떠나서 이제 그 중국으로 가셨죠?
그렇네요. 뭐, 음. 네. 네, 네.
그때 기, 비행기 안 타셨다 그래요?
음. 저는 기차 타죠.
어,
아니, 북쪽 사람들이 누가 비행기 타고 중국이나 러시아 갑니까?
어, 왜요? <laughs> 다 기차.
아, 기차로 가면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늘 하는 얘기입니다만 여기 서울역에서 기차 끊어서 평양 가고 모스크바 가고 뭐 대련 가고 이래야 되는데.
<laughs> 아, 기차 가면 되는데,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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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니, 북에서 평양에서 하바롭스키까지, 평양에서 베이징까지 기차 타면 쭉쭉 가는데 왜 거기 비행기를 타고 넘어갔다네요.
음. 그 중국 어디까지 가신 거죠?
네.
그래서 기차 타고?
어, 저는 단동까지 갔어요.
단동 내려서 그 다음에는 시, 심양이 심, 음.
예, 단동에서 내려가지고, 예. 심양, 예, 심양인데 산동에 있었어요, 언니가.
아.
산동에 있어가지고 단동에서 내려서, 그다음에 위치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언니하고 다시 연락하느라고 단동에서 내려서 했죠.
음. 단동에 혼자 가신 거죠?
음, 혼자죠.
처음 내렸을 때, 야, 이게 중국 땅인데 좀 이렇게, 아니, 외국에 처음 나가죠.
아, 외국이 완전 처음이죠.
말도 안 통하고. 그러니까.
외국이 처음인데 역시 저는 태어나서부터 북의 어떤 사회주의 사회에서 어떤 사회주의 문화 양식에서 그런 뭐 문화 속에 살았잖아요.
어. 음. 음. 네.
그러다가 중국도 난 사회주의라고 철저하게 믿고 있잖아요.
음.
우리하고 비슷할 거야.
음, 음.
어지간히 같을 거야. 이런 인식이 딱, 예, 맞죠.
생활 양식이나 생각하는 것들. 음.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 어, 생각은 완전 다른 게 뭐냐면 요즘 단정에 딱 내렸을 때 여자들이 반바지 입고, 야, 무릎 위에는 반바지 입고 다니는데 첫눈이 갔어요.
아, <laughs> 아, 여름철이요, 여름철이었어요?
어, 네.
어, 네네.
예, 유월이니까 반바지 입고, 여자들이 우리는 여름철에 바지 입고 다니는 여자도 쉽지 않고 반바지 입는 건 상상이 안 되는 거죠.
음. 아, 무릎 위로 올라가지 않는구나.
무릎이고 뭐고, 네네, 반바지 무슨 이런 반바지를 안 입고 다니죠.
아, 아,
그거는 뭐 집에서나 입- 널 때나 입고 하는 거지, 거리에 외출할 때 그런 거 입는 건 상상 안 되죠.
아,
북쪽 사람들은 외출할 때 항상 딱 정장을 입습니다.
음, 음,
양복, 양장, 정장을 입고 옆에 식량 상점이나 상점에 뭘 사러 갈 때도 신발을 그 슬리퍼 끌고 가는 사람이 없어요.
음. 어. 아, 여기도 뼈대 있는 집은 다 그렇게 해요. <laughs> 아이도 여러분 농담이고요. 네.
여기는 뭐 행사, 중요한 행사에도 보니까 반바지에다 슬리퍼 끌고 오더라고요.
아, 이거는 저기 누구 얘기하는지 알 것 같은데.
음, <laughs>
<laughs> 그분이 자유로운 영혼이어서 그런 거고.
네. 그죠.
네.
그러니까 너무 자유로운데, 근데 나 중국도 우리와 같은 줄 알고 이렇게 딱 정돈된 모습인 줄 알았는데, 가니까 첫눈에 딱 꽂힌 게, 아, 여자들이 막 그저 티에다 그냥 런닝 같은 데다가 막 그 반바지 입고 이런 자유로운 영혼. 이게 딱 눈에 띄었어요. 아, 이게 해, 외국이로구나.
아,
어, 외국은 이렇구나. 그다음에 또 좀 가보니까 벤치에 여자 남자 막 끼고 막 그러면 여자가 그냥 끼고 있는 게 아니라 남자가 앉았는데 여자가 여기 이렇게 무릎에 올라 앉은 거예요.
진짜? 야, 응.
이렇게 안고.
아,
그걸 난생 처음 봤어요. 그런 모습을.
네.
우리 북에는 그때까지 영화에도 살짝 뭐 키스신 같은 것도 없었고요.
음, 아,
그냥 어 웅비녀 웅비 어, 범나리 눈속이 범나리 눈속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게 일본 저청년 일본의 저청년과 민남기하고 천해 청각이 사랑하게 돼요.
네,
근데 그 반대하거든요.
네.
민남기와 청년기이기 때문에 반대 그런 사랑이 있는데 그때 그 애의 엄마가 엄마하고 아버지가 한 이불 속에 누워서 이야기하는 것 자체도 어머나 여자 남자가 한 이불 속에 들어갔구나 하고 막 이상하게 생각했던 이런.
음, 음, 음,
저희 나, 나이 때만 해도 벌써 그럴 때죠. 저희 때는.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또 좀 달라졌지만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laughs> 눈을 뜨고 지나가를 못 가겠는 <laughs> 그런 게 첫 모습이었어요.
<laughs> 아, 근데 그 저도 드리고 싶은 중국이 좀 셉니다.
참, 음,
더 화려하고 더 자기 표현도 강하고, 그러니까 남녀 간의 연애 문제에서도 더 개방적이에요.
그죠. 네, 네.
아, 아.
남자들이 아니 런닝 벗고 벌거벗고 다녀요. 바지만 입고.
아, 이제 그- 그거는 그쪽에서도 좀 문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 옷 입기 그런 걸 하긴 해요.
와, 나 깜짝 놀랐어요.
중국 사람들 배 까고 다니거든요, 여름에.
어, 세상에 남자가 그것도 뭐 이쁜 막 몸매도 아니에요.
<laughs>
막 뚱뚱 이런 몸 가지고 아 이거 바지 반바지만 입고 웃동 다 털하고 하고 나와 있고 더러해.
네네. 음,
우리도 여기 더러해. 그, 그, 뭐 테이블 놓고 뭐 술 맥주 먹잖아요.
음, 네, 네네.
그거 일상이더라고 중국에는. 다 입고 남자들이 웃동 다 까고 앉아서 막 술 맥주 먹는 게 와 이런 게 이런 게 자유 이 세상 다른 나라로구나.
음, 음.
어떤 표현은 조금 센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색감이라든지 이런 게. 그래서 그 말씀하시는 것도 맞고, 근데 이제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북이나 중국이나 우리가 아는 옛날의 중국이나 옛날의 어떤 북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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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중국 그러면 보수적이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제가 어디서 들은 바로는 다 일본 놈들이 어, 조선은 이 등 시민이고 지네 일 등 시민이고 어, 중국 사람 삼 등 시민이다.
음, 음,
이런 잘못된 겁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 혐중하시거나 반중하시지 마시고 중국도 있는 그대로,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중국이 모든 걸 잘하고 있다거나 뭐 아저씨도 우통 까고 있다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개방적이에요.
그죠? 음,
생각 같은 것들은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맞아요. 진짜 개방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왜냐하면 다 이렇게 이웃으로서 어떻게 보면 미국은 저기 있는 나라잖아요.
음,
그리고 우리가 국제사회에서 뭐 미운 점도 있고 뭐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지만 결국은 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 힘을 합쳐가야 될 점들도 있고 하니까 좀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오픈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진짜 이런 가방 들고 우리 가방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말씀하신 대로 광명역에서 서울역에서 뭐 제가 사는 파주 근처에 뭐 운정역 이런 데서 진짜 이런 가방 하나 들고 이렇게 쭉 기차 타고 뭐 버스 타고 이렇게 쭉 대륙으로 갈 수 있는, 음.
<laughs> 그러네요. 음, 음, 음. 그죠. 아, 진짜 그러면 좋겠네요. 그냥 서울역에서 떠나서 파주 그쪽에 무슨 역 있죠?
네.
거기 들려서 문산역인가요?
그럼요. 네.
들렸다가 어, 다, 뭐야, 쭉 판문점 넘어서 평양역 들렸, 신의주역 들렸다 평양 갔다가 어느 가면 국수 먹고 다시 어후에는 기차 타고 돌아오고.
네. 네.
아, 진짜 꿈 같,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젊은이들 배낭여행 비행기 타고 가는데 그렇게 한번 쭉 시베리아 횡단해서 유럽까지 가고.
맞아요. 이 여행 가방 가지고 배낭여행을 평양과 서울로 하면 좋겠네요.
음. 음. 네. 그게 아까 저희가 디자인도 보여드렸습니다만 전부 다 상상력이거든요.
음, 음, 그쵸.
우리가 그런 상상을 못하도록 뭐 종북, 빨갱이 이런 것들이 다 연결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쵸.
아이고. 이제 그런 또 인민생활의 토대가 되려면 이제 북이 이렇게 자존심, 아니 뭐랄까, 자신감, 자존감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많이 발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소식이 하나 있는데 인민생활 향상에 또 하나의 튼튼한 토대를 마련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경제 발전의 어떤 토대가 되는 여러 가지 발전소들이 준공된 것 같아요.
음. 네, 올해만 들어왔어도 우리가 여러 차례 지금 그 중소형 발전소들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근데 시월 삼십일일 날 금야군에 금야 이 발전소가 또 새로 또 준공을 했습니다.
음.
금야강 이호 발전소 해가지고, 어, 됐는데 그 발전소가 시월 삼십일일 날 했는데 또, 어, 십일월 육일 날에는 다시 문천 국민발전소가 또 다시, 어, 준공식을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며칠 사이로 계속 우후죽순 나타나는 거죠.
음.
그래서 아, 정말 이제야 이때까지 정말 힘든 호리띠 저임에서 쌓고 쌓고 했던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정말 이제는 빛을 볼 수 있는 어, 빛을 보고 있구나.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뭐 이미지 이제 올라와 있는 거 보시면 뭐 새로 지어서 그렇기도 합니다만 깔끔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지어진 만듦새가 아, 이전하고는 다르구나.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저희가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면 이 양적인 것들이 차, 아, 쌓이면 이제 질적인 변화가 올 수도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 어떤 양질 전화가 이십일 세기 들어서 북의 실생활, 북의 경제에서도 조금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 싶, 싶은데요.
음. 음. 그렇죠.
네.
전 이 말이 참 좋아요. 자력 자강 이런 말도 정말 자력.
음, 음, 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뭐 우리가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말씀하신 자강도를 비롯해서 뭐 함경도, 황해 북도, 평안북도, 강원도 등 전국 각지에서 중소형 수력발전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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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지금 이제 모습 보시고 어우 이렇게 뭐 우리처럼 크, 그게 아니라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실생활에 필요한, 예, 그 지역 지역마다 어, 전기가 부족하거나 산업 그, 그 산업을 일으키는데 필요한 이런 어떤 파워들이 전력들이 부족하지 않도록 실질적인 어떤 그런 어떤 빈 공간들을 메꾸는 이런 어떤 산업시설 개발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쵸. 음. 그러니까 큰 발전소가 있으면 그 밑에 단계적 계단식 중소형 발전소들이 쫙 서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근데 이것도 이제 지금처럼 군미하군 이 발전소나 문천군 국민발전소나 그 문천군이나 군미하군 그 발전소로 해서 자기네 군의 전기는 자기네 군에서 책임을 진다는 겁니다.
음,
국가에서도 바, 보장이 없이. 그러니까 모든 군이나 모든 도들에서 자체로 발전소를 만들어서 이렇게 자체 국민들에 대한 자기 도민들에 대한 전기를 생산하기 때문에 어, 전기 문제가 자체로 해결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실생활에서 실질적으로 문제들이 해결돼 가고 있는 걸 보니 진짜 이런 변화된 북과 우리가 손잡고, 어, 남북이 하나 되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까요?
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